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각종 티비 프로그램에서 인기를 끌며 한국 연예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는 최근 케이비에스로부터 삼백오십억 원에 이르는 출연료 제안을 받아 방송사 측의 높은 관심과 평가를 받았습니다. 송가인은 케이비에스뿐만 아니라 티비조선, 에스비에스 등 여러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방송사들이 주최하는 예능과 투어에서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그녀의 예술 활동은 완전히 후원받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보도에 따르면 송가인의 출연은 매우 중요해질 것이라고 합니다. 케이비에스는 삼백오십억 원을 투입해 십 주년 기념 프로그램을 제작했으며 이 특별 행사에 송가인을 초청하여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티비조선에서도 송가인은 주목받는 연예인으로 케이비에스 출연 시 항상 눈길을 끕니다. 불후의 명곡은 특히 많은 인기 가수들이 몰리는 곳으로 엠씨 신동엽은 송가인을 응원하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는 송가인이 트로트의 미래를 완전히 바꾸고 이 장르의 새로운 발전을 가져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케이비에스 등 주요 방송사들의 강한 지원과 관심 덕분에 송가인은 한국 연예계에서 매우 성공적이고 유망한 경력을 쌓고 있습니다. 그녀는 케이비에스 등 방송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강한 명성을 쌓고 있으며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의 십 주년 기념 프로그램에 대한 막대한 투자는 한국 엔터테인먼트와 음악 산업에서 그녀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송가인은 특유의 발성과 연주 스타일, 그리고 다양한 음악 장르에 유연하게 적응하는 능력으로 트로트계에 빛나는 얼굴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방송사들의 강력한 재정 지원은 그녀가 예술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제공하며 시청자들에게 수준 높은 공연을 선사할 수 있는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송가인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히 방송 출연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음악 장르를 섭렵하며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독특한 발성과 연주 스타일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으며 인기를 더욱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차례 해외 투어를 통해 국제적인 명성을 쌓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 중국 등에서 열린 공연은 모두 매진을 기록하며 송가인의 글로벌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항상 열정적이고 감동적이어서 관객들은 그녀의 무대 매너와 음악적 재능에 찬사를 아끼지 않습니다.